조금 시온이 조금 다시 한번 시작. 조금 두 눈을 크게 뜨고 우리 같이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쁘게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 누군가 봐야겠다. 헉, 예준이 보세요. 우리 형아. 헉, 너무 멋지다 예준이. 또 지호. 우와, 너무 예쁘다. 지태. 지태 맞죠? 지태 맞죠 이 친구? 응, 지태 오랜만에 와서 지태가 최고로 예쁘게 잘 앉아있어요. 오, 다 같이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짠, 여기에 차가 슝 지나갈 거예요. 어떤 차인지 한번 보세요. 슝! 어? 이게 무슨 차일까? 다시 한번 볼까? 다시 한번 볼게요. 슝! <laughs> 이 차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픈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구급차예요. 맞아요. 구급차가 슈 하고 지나가고 있어요. 아픈 사람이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하고 이 구급차 안에 타서 병원에 가고 있어요. 이번엔 또 어떤 차가 지나갈까? 슈! 삐뽀 삐뽀 삐뽀. 어떤 차일까? 다시 한번 보고 볼까? 삐뽀 삐뽀. 오, 맞아요. 바로 경찰차예요. 헉, 지금 우리 집에 큰일이 났어요. 도와주세요. 하고 경찰차를 부르는 거예요. 위, 위험한 일이 닥쳤을 때 우리가 일일이 경찰차를 불러요. 마지막으로 어떤 차가 지나갈까 보세요. 슈! 끼어 끼어. 어, 우리 혜연이가 보지도 않았는데 맞췄어. 소방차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최고인데 우리 채연이? 이 차는 우리가 어떨 때 볼 수 있는 차일까? 헉, 뭐가 났을 때? 불이 났어요. 불 났어요 할 때 도와주세요 하고 부르는 차. 일일구 일일구 소방차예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응급차, 경찰차, 소방차 이 차들은 어떨 때 부르는 걸까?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떻게 얘기했을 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야기할 때 이 차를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도 어떤 한 아저씨가 나오는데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하나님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이 닥쳤어요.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한 사람이 나와요. 과연 어떤 사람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짠! 여기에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무슨 백성이라고요? 이스라엘 백성. 와, 우리 재문이 멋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어때 보여요? 기뻐 보여요? 힘들어 보여요? 힘들어 보여요. 왜 이렇게 힘들까? 오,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벅 더벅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계속해서 어딘가를 걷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계속 걸으면은 너무나 힘들죠? 그런데 계속 걷는 것도 힘든데 광야길을 걷고 있어요. 그 광야길은 하늘에 햇볕이 아주 뜨겁게 내리쬐는 너무나 힘든 곳이에요. 우리 친구 이번 여름에 뜨거운 햇볕에 있으면 어땠어요? 어, 더워 더워. 그리고 목이 어때요? 너무너무 목이 마르죠. 이렇게 광야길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나 힘들게 걸으면서 물을 찾고 있었어요. 헉, 물이 어딨지? 너무 목이 말라. 물 좀 주세요. 더벅 더벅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때 사람들이 광야길을 걸어가다가 우와, 물을 발견했어요. 사람들 너무나 이스라엘 백성은 목이 말라서 물을 홀들홀들 마시기 시작했어요. 꿀꺽꿀꺽. 어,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물을 마시고 이상해요. 퇴! 어우, 맛없어! 이 물 너무나 쓰잖아. 어우, 맛없어! 이 물은 맛있는 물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 아플 때 뭘 먹어요? 약 먹죠? 약 먹을 때 달아요? 써요? 너무 써요. 약처럼 쓴 물인 거예요. 헉, 물을 마셔도 시원하지도 않고 맛있지도 않고 너무나 쓴 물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 그래도 힘든데 더 힘들었어요. 헉, 맛있는 물도 아니야. 달콤한 물도 아니야. 헉, 너무 힘들어. 이렇게 투덜투덜 하나님께 불평, 불만, 짜증을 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때 한 믿음의 아저씨가 있었어요. 그 아저씨는 바로 모세라는 아저씨예요. 누구라고요? 어, 모세. 다시 한번 모세. 모세 아저씨인데 이 모세 아저씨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렵고 힘들 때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똑같이 불평, 불만, 짜증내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기도했어요. 누구에게 기도했을까? 하나님께. 따라하세요. 하나님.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나 목이 말라서 물을 마셨는데 써서 마시질 못해요. 하나님, 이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했어요. 뭐 했다고요? 기도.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너는 지금 나뭇가지를 꺾어서 이 쓴 물에 던지도록 해라. 뭘, 무엇을 이 물에 던지라고 했다고요? 나뭇가지. 나뭇가지를 쓴 물에 던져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어? 나뭇가지를 던진다고 어떻게 물이 맛있어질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모세 아저씨는 그런 생각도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네, 네, 하나님 하고 순종했어요. 같이 따라해볼까요? 네, 네, 하나님. 네, 네, 하나님. 하나님께 네, 네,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모세 아저씨는 이 쓴 물에 나뭇가지를 툭 하고 던졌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물을 꿀꿀꿀 마셔, 마셨어요. 그러자 헉! 우와, 물이 너무나 맛있어요. 쓴 물이 변해서 맛있는 물이 되었어요. 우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드려서 같이 한번 박수 쳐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어려울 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들어요. 아파요. 이, 이, 이. 울고 짜증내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아플 때, 힘들 때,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누구를 찾아야 된다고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우리 친구들이 두 손을 꼭 모으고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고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 꼭 기억해서 내가 어려울 때 또 가족의 엄마 아빠가 아파요 할 때 옆에서 우리 친구들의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엄마 아빠가 나을 수 있게 해주세요. 또 친구가 아프면 친구가 아픈 병이 나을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모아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이 여기에 모인 모든 친구들 가운데 가득 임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자세.